안녕하세요. 다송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도심권 내에 투자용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매가격도 거품이 쫙 빠져서 매매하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 및 택지개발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한창 시세가 올랐던 토지입니다. 그러나 토지주분이 개인 사정상 급하게 매매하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바로 앞이 도심권이며 본토지 앞 중학교 앞까지도 도로 포장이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언제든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면 도로를 연장하기 위해 도로를 쭉 뽑아 놓았습니다. 언제든 경기만 살아나면 바로 개발이 이루어질 위치에 토지임을 보여줍니다. 경작하시다 보면 저절로 투자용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정보를 설명드리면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현재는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3210제곱미터 약 971평입니다. 매매가를 설명드리면 매매금액은 12억 5천만원입니다. 평당 130만원이 안되는 가격입니다. 매매금액이 적은 액수는 아니므로 지인분들과 같이 공동 투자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본 토지는 삼성전자 바로 옆이며 용도지역이 이미 도시지역으로 편입되어 있으며 대로변에 근접하였고 바로 앞이 아파트 단지 및 삼성 택지지구 인근입니다. 공시지가도 평당 100만원이 넘는 위치의 토지입니다. 매수하셔서 경작하시다 차후에 토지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면 매매 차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토지임을 다시 강조 말씀드립니다. 오늘 토지 매물은 충분히 투자가치 높은 토지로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